안녕하십니까. 예. 어저께 드디어 2차 최종 발표가 났습니다. 2차 합격하신 분도 있고 불행히 이제 불합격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차피 합격하신 분이나 불합격하신 분이나 실력은 비슷한데 어느 정도 이제 운이 좀 따라야 한다, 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총점이 평균이 53점 정도 나왔는데, 제가 이제 같이 공부하신 분, 제가 이제 온라인 공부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이제 오프라인도 가끔 하거든요. 한 2년 정도 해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 10분 정도 같이 공부를 하셨어요. 근데 매일 이제 모의고사 보면 1등, 2등, 3등 하시는 분이 거의 보면 저보다 실력이 월등 하셨거든요. 근데 올해 이제 불합격하셨어요. 그런 거 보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딴 분들도 이제 합격하신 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약간의 운이 있어야 되지 않나, 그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오늘 이제 제가 늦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대학원 졸업시험을 오늘 보고 왔는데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선택해서 하나씩 쓰는 건데, 첫 번째는 보험계약법 문제, 이제 보험가액에 대해서 논술하시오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재물에 대해서 내용 연수 나오고 계산 문제나 이런 건데, 그것도 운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하려면 당연히 보험계약법 선택을 해서 논문처럼 많이 빽빽이 쓰고 왔는데, 만약에 그게 안 나오고 다 재물 쪽에 시험이 나왔으면 저도 졸업을 못할 뻔했죠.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이제 시험을 보셨는데 그날의 컨디션도 있고 내가 공부하는 그 부분에서 이제 나왔냐 안 나왔냐, 그죠? 그리고 어떻게 썼냐, 그거에 따라 이제 합격이 되냐 안 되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보면 제가 이제 항상 이 얘기를 안 드리거든요. 강의할 때는 항상 열심히 하면 1등부터 370명 정도가 합격을 하셨는데 370등 안에 들으셔야지 1등부터 370등을 해야지 이제 합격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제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를 1등 했다고 합격하다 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력이 1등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한 100등 하시는 분이나 한 1000등 하시는 분이나 실력은 거의 비슷해요. 제 생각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시험을 한 3,000에서 4,000명 정도 보는데 경쟁자가 4,000명이 아니고 실제로 경쟁자는 1,000명인 것 같아요. 이 1,000명 안에 들면 그 안에 컨디션, 내가 얼마큼 공부했냐, 공부한 데서 나왔냐, 그에 따라서 이제 당락이 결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합격됐다고 실력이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운이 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올해 같은 경우는 370명 정도 이제 합격이 됐는데 평균이 좀 올라갔어요. 문제가 좀 어렵다 그러는데 이제 느끼는 체감 온도하고 실제로 나온 결과 보니까 체감 온도는 되게 어렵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의학하고 책임근재가 상당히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실질적으로 평균을 보니까 53점 정도가 나왔죠. 그러면 지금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51점이나 53점이나 떨어진 건 똑같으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모두 뭐 합격을 하셨든 불합격하셨든 다 축하드리고 다 고생하셨습니다. 불합격하신 분은 절대 실력이 없어 떨어진 게 아니고 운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내년에 저랑 같이 해서 꼭 합격하시면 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 그거 많이 시험 제도에 대해서 저한테 많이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면 3년 전에 공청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도 개편을 하자 그래서 여기다 한번 써볼게. 1차 과목은 저희 지금 계약법하고 어법 있잖아요. 근데 손사이론이 2차로 가고 여기 민법이 들어오고 의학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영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1차 과목이 되고, 2차 과목 같은 경우는 손사이론이 2차로 갔습니다. 그리고 의학이 1차로 가고 책임 근재하고 자동차 보험이 같이 합쳐졌어요. 그 다음에 제3보험 이렇게 해가지고 총 세 과목 정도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바뀐다 그랬는데 공청회 다 끝나고 다음은 이제 바뀌니 아니요 그랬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면서 조용해졌죠. 근데 이게 언제 바뀔지 몰라요. 근데 내년, 내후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바뀌려면은 계도기간이 있거든요. 그게 한 2, 3년 줘요. 2년 정도 주는데 뭐 내년은 안 되고 빨라야 내후년이거든요. 빨라야 3년이에요. 근데 아직 얘기가 없으니까 아마 한 4, 5년. 근데 제 생각엔 2, 3년이면 합격하실 건데 굳이 그걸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시고, 만약에 바뀌었다 하면은 어려운 거 없어요. 왜냐면 요 새로 들어간 민법 있죠. 요거 민법. 민법은 기초적인 것만 나올 거예요. 총론해가지고 권능이라든지 아니면 뭐 107조, 109조, 110조 사기 뭐 그런 얘기, 기초적인 민법 얘기만 나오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고, 실무자들이 어려워하는 게 이 영어인데, 다행히 여러분 아직 이제 그 지텔프라고 해요. 지텔프라는 영어가 있어요. 원래는 토익, 토플만 들어갔는데 이 지텔프라는 게 새로 편입이 됐어요. 이거 조금만 공부하시면 60점 충분히 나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게 왜냐면 노무사 시험에 들어갔는데 저희 시험이 안 들어갔는데 올해 아마 이게 들어갈 거예요. 재물 같은 경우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건 어차피 이거는 빨라야 3년, 4년이거든요. 이게 바뀌려고 하면은. 근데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 2, 3년 안에 안 바뀌니까 기존에 공부해왔던 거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죠? 그러시면 됩니다. 그 나머지들은 이제 제가 또 어디 보면 질문하기 보면은 없죠? 예. 질문하기 이런 거 보면은 나중에 올라오는 대로 말씀드리고, 제가 이 글까지 썼는데 댓글이 한 개도 없네요. 아이고. <laughs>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이제 9월달, 10월달인데 10월달부터 원래 12월달부터 2차가 들어가요. 근데 2차 들어간 동안 두 달 남았는데 이 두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너무 아깝지 않아요? 어차피 하실 거 내가 전업으로 공부할 거 아니면 학생이 아니면 그 12월 달부터 시간이 없을 수가 있어요. 연말 있죠. 뭐 술 드시면 다음날 하루 이틀 이렇게 누워 계셔야 되고 회식이 있고 집안일 있고 가정사 이런 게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공부를 못 해요. 시간이 없다 보니까 빨리빨리 시간 지금 있을 때 조금 조금 기초적인 거라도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게 편하기 때문에 지금 1차 공부하세요. 1차 공부하시고 계약법 같은 경우는 이것만 잘해 두시면 나중에 책임근재나 그 계약 제3보험 뭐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지만 그거 할 때 되게 편해요. 용어가 계속 반복되니까 법적인 용어가 계속 반복되니까 공부하기 엄청 편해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 날 때 12월까지 공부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뭐 질문 올라오면 그때 다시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